안녕.
지금 홍대에서 <laughs> 세영 씨랑 지희 씨 만나고 카페 가고 있어요.
여기는 그때도 공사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때 여기 임시 주차장으로 썼어요.
아, 어 맞아요.
일로 들어가야 되죠.
스마 스마 건물에서 이렇게 들어오라고 내가 친구들한테 맨날 그랬는데.
이 골목을 빨리 찍어줘요. 추억의 골목.
저는 모르는 추억의 골목.
<laughs>
사람 너무 없다.
바닥이 예쁘네.
필요 없어.
민트인데?
어, 나 이런, 이런 바닥 처음 봤는데?
필요
이제 민트하임 저기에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어, 보인다.
없어요.
저기, 저기.
아, 아, 저 앞에 차가 있어서 뭘 찍지를 못하겠네.
민트, 민트 하죠. 저 차 지워주세요.
가능? 와, 진짜 앞에 대놓고 했네.
열한 시 반 됐나요?
네. 밀크티 마카롱
민트하임.
카페 형수님이 아주
사진도 찍으세요.
실장님. 가정집을 갖다 꾸며놔 나는 진짜. 여기도 입구인가요, 혹시?
열두 시 사십 분에 홍대 거리 걷기.
아! 아, 여기가 여기구나.
음, 코쿤 사거리.
아, 갑자기? 아까 사람 없더니만. 근데 사람, 역 쪽으로 가야 되지 않아요?
이쪽은 밥집 없잖아요.
밥 먹으려면?
밥은 오히려 저쪽이 더 있을걸요, 우리 그쪽.
갈 곳을 정하고 가자.
저쪽 가면은 내가 진짜 좋아하는 라멘집 있거든요? 그 에이랜드 옆에?
가요, 그럼.
거기 갈래요?
이름 뭐예요?
거기 홍대 이찌맨.
가요. 이치란 따라한 거 아니에요? 가자. 이치란.
그거?
가까워요?
우린 여기를 갈 겁니다.
아, 이쯤에. 이거, 이것도 사진 찍어야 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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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요. 이거 이거.
나와봐요.
이게 뭔데?
짬뽕 나가사키 라멘이거든요. 그걸 먹어야 돼.
거울에 비친 우리.
안녕. 아, 이거 어떡해.
왜? 맥주?
저 맥주 안 돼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이거
계란 들어있어요?
들어있을걸? 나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음료수도 먹고 싶어.
소주. 공깃밥 없나요?
없는 것 같은데?
이 밥이에요?
뭐? 그 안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응?
어? 안에서?
음, 세트라서
어? 안, 안 나와 있는데?
밥 없어요?
밥 추가는 없을걸요?
밥.
이게 밥이랑 같이 나와요. 근데 세명 씨한테 양이 적을 수도 있지.
결제. 어? 얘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어머, 어머.
어, 조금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왜 그래?
오, 우와. 좋아.
여기서 이렇게 막 선택하는 게 있거든요.
화장실.
이거 그래서 가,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거 이치란 따라한 거네.
응, 그 내가 이거 벨, 이거 선택하고 벨 누르고 이거 같이 주면은 해줘요.
아, 저는
어, 후라카케 공깃밥 유부초밥. 아씨, 유부초밥에서 놔줘요.
유부초밥 먹을래.
김치.
둘 다 선택해야 되나요?
그럼 추가되지 않을까요?
모르겠네. 둘 다 해본 적이 없어.
단무지, 김치.
매운맛, 마, 매운맛 먹어봤어요?
아니요? 근데 그렇게 안 맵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칼슘은 뭐예요?
몰라요. 근데 몸에 좋은 거는 별로 맛없을 것 같아서.
매운맛으로. 세명 씨는 표준의 공깃밥 단무지. 진씨는 표준 유부초밥 단무지. 난 매운맛 유부초밥. 다 달라.
몇 분이신가요?
세 명이야.
네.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밥을 다 먹고 회사로 가는 길. 가기 싫다.
아, 저거, 저거 엄청 귀엽다, 진짜.
어.
진짜 저거.
저거 저거 이렇게 싱긋하는 거?
이거 누르면 이거 되는 거? 한번 써봐야 써봐야 되잖아.
써볼래요?
제이씨 뒷모습만 찍어줄게요.
아, 사줄 것도 아니면서.
아, 귀엽다, 이거.
아, 웃긴다. 남친구한테 사는 게.
아, 너무 귀여워.
어, 나 이거 재현씨 너무 사주고 싶더라.
드림캐쳐?
응.
깜짝 선물 줘요.
하나 사줄까? 아, 재현씨는 너무 항상 안 좋은 일이 많은 거, 어머, 너무 귀여워. 같아서.
드림캐쳐
재현 씨 맨날 잠도 못 잔다고 하시니까 이거 어때?
이거 아님 이거.
그거 아닌가?
나 이것도 이쁜 거 같아.
아, 졸라 귀엽다.
아이,
이랑 안 비슷하던데.
어, 어, 수현씨다. 어, 난 이거 수현씨 사줄까?
어, 빵빵빵. <laughs> 그래.
<laughs> 이건 얼마예요? 이거 사천 원, 사천 원.
팔천 원? 사천 원?
진실만 너무 비싼 거 사주는 거 아니야? 무슨 안경? 수현씨 검정 안경.
검은색 안경이니까 까만 안경.
이거 써지네요.
<laughs> 찍어, 찍어.
어떻게, 내가 뒷모습 찍어줄게. 기들 기들. <laughs> 아, 너무 귀엽네.
이거 지나가는 초등학생들 쓰고 있더라고.
피부 있는 것도 가격 똑같아요? 미니언은 없나? 어, 어, 만져봐.
어머 어머. 진짜 똥 같아.
똥 만져봤어요?
감사합니다.
난 이거 샀어요.
밑으로 좀 내려봐요. 요미의 모자. 엄마야.
산짜 산짜.
삼, 사 년 전?
아.
그 이후로 홍대.
무거운 발걸음.
참 지한 씨가 고마워 여덟 번을 할 걸로 예상합니다.
고마워, 여덟 번 지한 씨가. 난 열 번 이상. 안녕하십니까.
주무셨 하다고 우리.
재현 씨, 선물이 있어요.
네.
얼굴 나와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화장 안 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재현 씨.
어머, 뭐예요? 드림캐쳐네? 어, 뭐야.
법카로 샀어요.
고마워요. 수현 씨 거는? 여러분 거는?
현실 거는 없죠.
아, 나 요즘 너무 안 좋아.
어, 너무 그래가지고 잠도 잘 자고 하라고.
어. 잠은 회사에서 잘 때가 제일 잘 자더라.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어때요?
왜?
<laughs> 아니,
왜?
이뻐요?
왜?
마음에 들어요?
어, 나 마음에 드는데?
왜 웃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어때요?
내 선물이에요.
괜찮아요?
나랑 닮아서 사온 거야?
괜찮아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든다 해야지.
예뻐. 아, 음, 음. 음, 음.
어, 우리 너무 반응이 뜨뜻미지근한데?